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우리 가족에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남편과 7살 아들과 함께 살고 있는 주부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가족에게 일어난 실제 이야기인데요. 아직도 그 일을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작년 봄, 저희 가족은 반려견을 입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남편은 처음부터 핏불을 원했어요. 에너지 넘치고 충성스러운 개가 좋겠어라며 계속 핏불 이야기만 했죠. 하지만 저는 아이가 아직 어리다는 생각에 좀 더 온순한 개를 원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동물보호단체에서 구조견 입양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무백이라는 흰색 진돗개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진 속 무백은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이었어요. 눈빛이 참 따뜻했죠. 여보, 이게 어때? 진돗개는 충성심이 강하다고 하던데. 남편은 처음엔 시큰둥했습니다. 핏불만큼 강할까? 좀 조용해 보이는데. 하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느꼈어요. 무백이 우리 가족에게 딱 맞는 개라는 걸 말이죠. 며칠간 설득한 끝에 남편도 동의했고 드디어 무백을 우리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처음 집에 온 무백은 정말 조용했어요. 짖지도 않고 집안을 돌아다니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었죠. 특히 아들 토미와 금세 친해졌습니다. 엄마, 무백이 나랑 같이 있으려고 해. 토미가 어디를 가든 무백이 조용히 따라다녔어요. 마치 토미를 지켜주려는 듯 항상 곁에 있었죠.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정말 잘 선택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백은 앞마당에서 토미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했어요. 공놀이를 하거나 그냥 풀밭에 나란히 누워있기도 했죠. 평화로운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무백의 능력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는 듯 했어요. 진돗개가 정말 우리 아이를 지켜줄 수 있을까? 라고 가끔 중얼거렸거든요. 저희 동네는 조용한 주택가였는데 집마다 앞마당이 있고 낮은 울타리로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무백이 온 지 2달쯤 지났을 때부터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웃집에 사는 핏불 한 마리가 가끔 울타리 너머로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 개는 덩치가 상당히 컸고 다른 개들을 보면 으르렁거리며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백은 그 개를 보면 조용히 긴장하는 것 같았어요. 여보, 이웃집 개가 좀 위험해 보이는데. 저는 남편에게 말했지만 남편은 별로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울타리가 있잖아. 게다가 무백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하지만 저는 왠지 불안했어요. 무백이 아무리 충성스럽다고 해도 그 큰 핏불과 맞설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남편도 속으로는 같은 생각이었나 봅니다. 무백이 정말 우리 아이를 지켜줄 수 있을까? 핏불만큼 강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남편의 이런 말에 저는 조금 서운했어요.
무백을 선택한 게 잘못된 일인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무백이도 충분히 용감할 거야. 진돗개는 원래 충성심이 강하다고 하잖아. 우리 부부는 이런 식으로 가끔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하지만 토미는 그런 걱정들을 모른 채 무백과 더욱 친해졌어요. 무백아, 우리 같이 놀자. 토미가 부르면 무백은 항상 달려왔습니다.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토미 곁에 앉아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두 아이는 마치 형제처럼 지냈죠. 특히 오후 시간에 앞마당에서 공놀이를 할 때 무백은 토미를 한시도 놓치지 않고 지켜봤습니다. 공이 멀리 굴러가면 같이 뛰어가서 물어오기도 했고 토미가 넘어지면 걱정스럽게 냄새를 맡으며 괜찮은지 확인했어요. 엄마, 무백이가 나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런 토미의 말을 들으며 저는 무백을 입양한 결정이 정말 옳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무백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토미의 친구이자 보호자 같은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이웃집 핏불에 대한 불안함은 남아있었어요. 그 개가 언제 문제를 일으킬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가끔 밤에 그 개가 짖는 소리를 들으면 왠지 모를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날은 정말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토미가 학교에서 돌아와 숙제를 마친 후 늘 그랬듯이 무백과 함께 앞마당으로 나갔어요. 따뜻한 봄볕이 내리쬐는 완벽한 날씨였죠. 무백아, 공 던져줄게. 토미가 빨간 공을 던지자 무백이 기쁘게 뛰어가서 물어왔습니다. 저는 부엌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지켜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평화로운 일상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백이 갑자기 멈춰서서 귀를 쫑긋 세우더니 울타리 쪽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뭔가 위험한 기운을 감지한 듯한 모습이었죠. 무백아, 왜 그래? 토미가 궁금해하며 무백에게 다가갔는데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이웃집 핏불이 울타리를 넘어서 우리 마당으로 뛰어든 거예요. 그 개는 정말 큰 덩치였습니다. 근육질의 몸집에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토미를 향해 일직선으로 달려오고 있었어요. 가장 무서웠던 건 그 개가 짖지도 않고 조용히 공격해 온다는 점이었습니다. 토미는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겁에 질린 채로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죠. 저는 부엌에서 그 광경을 목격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토미, 위험해. 하지만 거리가 너무 멀었어요. 제가 달려가기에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핏불이 토미에게 도달하는 게 훨씬 빨랐거든요. 바로 그때 무백이 움직였습니다. 번개처럼 빠른 속도로 토미와 핏불 사이에 몸을 던진 거예요. 무백의 눈빛은 제가 본 적 없을 정도로 결연했습니다.
핏불과 무백이 정면으로 부딪혔어요. 두 개가 서로 으르렁거리며 치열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무백은 자신보다 훨씬 큰 핏불을 상대로 전혀 물러서지 않았어요. 토미, 빨리 집으로 들어와. 저는 밖으로 뛰쳐나가며 토미에게 소리쳤습니다. 토미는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집 쪽으로 뛰어왔어요. 무백은 여전히 핏불과 싸우며 토미가 안전한 곳으로 피할 시간을 벌어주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무백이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는 걸 말이죠. 토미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있는 진정한 가족이었습니다. 싸움은 정말 치열했습니다. 핏불은 덩치도 크고 힘도 셌지만 무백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요. 토미를 지켜야 한다는 일념으로 버티고 있었죠. 핏불이 무백의 허벅지를 물었을 때 무백이 아픈 소리를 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격렬하게 저항했어요. 무백아! 저는 절망적인 마음으로 소리쳤습니다. 무백이 다치고 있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허벅지에서 피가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 순간 핏불이 무백의 목 부분을 노렸습니다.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무백은 재빠르게 몸을 돌려서 공격을 피했습니다. 대신 핏불의 발톱이 무백의 목 옆쪽을 할퀴고 지나갔어요. 여보, 빨리 와요. 저는 남편을 불렀습니다. 남편이 급하게 뛰어나왔지만 두 개의 싸움을 말리기에는 너무 위험해 보였어요. 바로 그때 이웃이 나타났습니다. 핏불의 주인이었어요. 그는 급하게 달려와서 자신의 개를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맥스, 안 돼. 그만해. 이웃이 핏불의 목에 줄을 채우려고 했지만 흥분한 개를 진정시키기는 쉽지 않았어요. 무백도 아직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었습니다. 몇 분간의 혼란 끝에 드디어 핏불이 제지되었습니다. 이웃이 자신의 개를 끌고 가면서 계속 사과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울타리 문이 열려 있었던 것 같아요. 맥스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하지만 저는 그런 말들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온 신경이 무백에게 집중되어 있었거든요. 무백은 허벅지와 목 부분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지만 여전히 토미 쪽을 바라보며 경계하고 있었어요. 토미가 정말 안전한지 확인하려는 듯 했습니다. 무백아, 괜찮아, 이제 안전해. 저는 무백에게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상처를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었지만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할 상황이었어요. 남편은 그 모습을 보며 완전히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무백이 보여준 용맹함과 충성심에 말을 잃었어요. 토미는 집 안에서 무백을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며 무백이 자신을 지켜준 걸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무백을 응급동물병원으로 데려갔을 때 수의사가 상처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말했습니다. 다행히 중요한 부위는 피했네요.
허벅지 상처가 좀 깊지만 봉합하면 될 정도고 목 부분은 할퀸 정도입니다. 정말 다행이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심각한 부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무백은 마취 없이도 조용히 치료를 받았습니다. 마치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다는 듯 의연한 모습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후 무백은 며칠간 많이 아파했습니다. 걸음도 절뚝거렸고 평소처럼 활발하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미가 어디를 가든 따라다니려고 했습니다. 무백아, 아픈데 쉬어야지. 토미가 걱정스럽게 말하면 무백은 꼬리를 살짝 흔들며 괜찮다는 듯이 행동했어요. 정말 기특했습니다. 남편의 변화가 가장 눈에 띄었어요. 그 사건 이후로 무백을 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여보, 내가 정말 잘못 생각했었네. 무백이는 정말 대단한 개예요. 남편은 무백의 상처를 정성스럽게 돌봐주었습니다. 약을 발라주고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관리해 주었어요. 예전에 핏불에 대해 가졌던 고정관념을 완전히 버린 것 같았습니다. 품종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무백이의 마음이 이렇게 큰 줄 몰랐습니다. 저도 남편의 이런 변화가 정말 기뻤어요. 드디어 우리 가족 모두가 무백의 진가를 알아본 거니까요. 토미는 무백이 회복되는 동안 계속 곁에서 돌봐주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간식을 나눠주기도 하고 책을 읽어주기도 했어요. 무백아, 나를 지켜줘서 고마워. 넌 정말 용감해. 토미의 순수한 마음이 무백에게도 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무백은 토미가 옆에 있으면 더 편안해 보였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자 무백의 상처가 많이 나아졌습니다. 다시 예전처럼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사건 이후로 무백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무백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었어요. 토미의 생명을 구해준 영웅이자 우리 가족을 지키는 수호자였습니다. 그 작은 몸집 안에 이런 큰 용기가 들어있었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무백이 완전히 회복된 후 우리 가족의 일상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무백을 보는 모든 시선이 존경과 사랑으로 가득했어요. 토미는 이제 무백을 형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우스워서 웃었는데 생각해보니 정말 맞는 말이었어요. 무백이 토미를 지켜주는 형 같은 존재니까요. 형아, 오늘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토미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무백에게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무백은 토미의 말을 다 알아듣는 것처럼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었어요. 남편은 이제 무백을 완전히 가족의 영웅으로 대했습니다. 가장 좋은 사료를 사주고 새 목걸이도 사줬어요. 무엇보다 무백에 대해 이야기할 때의 남편 표정이 정말 자랑스러워 보였습니다.
우리 회사 사람들한테 무백이 이야기를 했더니 모두 놀라더라고요. 이런 개는 처음 봤다면서요. 남편이 직장에서도 무백 자랑을 하고 다닌다는 걸 알았을 때 저는 정말 웃음이 나왔어요. 예전에 핏불만 고집하던 남편의 모습을 생각하면 정말 큰 변화였거든요. 저 역시 무백을 보는 마음이 더 깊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온순한 반려견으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가족을 지키는 수호자라고 느꼈어요. 동네 사람들도 무백의 이야기를 듣고 모두 감탄했습니다. 산책을 나가면 사람들이 무백을 보며 아, 그 용감한 개구나라고 말했어요. 특히 그날 사건을 목격했던 다른 이웃들이 와서 무백을 쓰다듬어주며 칭찬해줄 때 무백은 조금 부끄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원래 조용한 성격이라 관심받는 걸 그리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웃집 핏불 주인도 몇 번 사과하러 왔어요. 그리고 울타리를 더 높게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행히 그 후로는 더 이상 문제가 생기지 않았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무백과 토미의 관계였습니다. 두 아이는 이제 정말 형제 같았어요. 토미가 어디를 가든 무백이 따라다니고 무백이 쉬고 있으면 토미가 옆에 앉아서 같이 시간을 보냈죠. 엄마, 무백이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토미의 이런 말을 들으며 저는 정말 따뜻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무백을 입양한 결정이 우리 가족에게 가져다준 변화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무백이 완전히 회복된 지 한 달이 지나자 우리 가족의 새로운 일상이 자리 잡았습니다. 매일 오후가 되면 토미와 무백은 여전히 앞마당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게 달랐습니다. 무백은 예전보다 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포렀어요. 토미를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이 더 커진 것 같았습니다. 조그만 소리에도 귀를 쫑긋 세우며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죠. 토미도 무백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무백이 옆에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았어요. 형아가 있으니까 전혀 무섭지 않아. 토미가 이렇게 말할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무백이 토미에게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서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준 거니까요. 남편은 그 사건 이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무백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면 항상 무백 이야기부터 시작했어요. 이 개가 우리 아들을 구해준 영웅이야. 정말 대단한 개지. 남편이 이렇게 자랑할 때면 무백은 조금 부끄러워하며 다른 곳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정말 겸손한 영웅이었어요. 저는 가끔 그날의 일을 생각하며 소름이 돋곤 했습니다. 만약 무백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었어요. 동네에서도 무백은 이제 유명한 개가 되었습니다. 산책을 나가면 사람들이 알아보고 인사를 건넸어요. 아이들도 무백을 보면 용감한 개다라며 신기해했죠. 어느 날 저녁 가족이 모두 거실에 앉아 있을 때였습니다. 무백이 토미 옆에 조용히 누워있는 모습을 보며 남편이 말했어요. 우리가 무백을 구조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무백이 우리 아이를 구해준 거네요. 정말 깊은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무백에게 집을 줬다고 생각했지만 무백은 우리에게 훨씬 더 소중한 것을 지켜준 거였어요. 토미는 무백의 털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형아, 고마워. 나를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 무백은 토미의 손길을 받으며 만족스럽게 눈을 감았어요. 평온한 표정이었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 했다는 듯한 모습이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무백이 우리 가족에게 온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운명이었습니다. 토미를 지키기 위해 하늘이 보내준 천사 같은 존재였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무백은 토미의 든든한 형아로 살고 있습니다. 그 사건이 일어난 지 벌써 6개월이 지났지만 무백과 토미의 특별한 유대는 더욱 깊어졌어요. 매일 아침 토미가 학교에 갈 때 무백은 현관 앞에서 배웅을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토미가 돌아올 때까지 창가에서 기다리죠. 토미의 모습이 보이면 꼬리를 신나게 흔들며 달려나가요. 형아, 나왔어. 토미가 부르면 무백은 항상 토미를 먼저 확인합니다. 다치지 않았는지 괜찮은지 냄새를 맡으며 살펴보죠. 그리고 나서야 안심한 듯 꼬리를 흔들어요. 앞마당에서의 놀이 시간도 계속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무백이 더욱 세심하게 주변을 살펴요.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서 말이죠. 토미는 무백이 옆에 있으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기분이 든다고 해요. 남편은 이제 진돗개의 충성심에 대해 누구보다 확신합니다. 회사 동료들에게 무백 이야기를 할 때면 정말 자랑스러워해요. 품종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마음이 중요한 거였습니다. 무백이는 정말 우리 가족의 영웅이에요. 저는 가끔 그날의 상황을 떠올리며 감사한 마음을 느낍니다. 무백이 보여준 용기와 희생정신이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새삼 깨닫게 되거든요. 무백의 상처 자국은 이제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털이 다시 자라서 흉터를 가려주었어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그날의 기억이 영원히 남을 것 같아요. 토미는 무백과 함께 자라면서 책임감과 용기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무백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토미도 다른 사람들을 도울 때 더 용감해졌어요. 나도 형아처럼 용감한 사람이 될 거야. 토미의 이런 말을 들으면 정말 뿌듯합니다. 무백이 토미에게 가르쳐준 건 안전만이 아니라 삶의 가치였어요. 지금도 해질 무렵이면 토미와 무백은 앞마당에서 공놀이를 합니다. 석양빛 속에서 함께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저는 항상 마음이 따뜻해져요. 무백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진정한 충성심이 무엇인지, 가족을 지킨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사랑이 얼마나 강한 힘인지 말이에요. 우리는 무백을 구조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무백이 우리를 구해준 거였습니다. 토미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마음까지 구해준 거예요. 무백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진짜 영웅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무백은 토미 옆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어요. 평화로운 표정으로 말이죠. 내일도 모레도 무백은 계속 토미의 든든한 형아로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